서술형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일은 영 위의 점 한 점 P x, y에 대하여 x 플러스 이분의 y 플러스 삼의 최대값 m과 최소값 m, 라 small m이라 할 때 m 플러스 m, small, large m과 small m의 합을 구하라고 했어요. 우리 일단은 맨 처음에 이게 원의 방정식이잖아요. 그래서 거듭 x랑 y 각각 거듭 제곱식으로, 아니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사가 나와요. 그래서 결국엔 이거는 일, 마이너스 이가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의 방정식입니다. 그래서 좌표평면 위에 이렇게 원의 방정식을 나타냈고요. 그리고 x 플러스 이분의 y 플러스 삼의 최대값을 구하라, 최소, 최대값, 최소값을 구하면 되는데 이거를 k라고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. 그리고 y 플러스 삼, 여기 x 분모를 우변으로 넘겨줬어요. Y 플러스 삼은 k 곱하기 x 플러스 이인데 이 식을 잘 보면 결국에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을 지나가고 기울기가 k인 직선의 방정식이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을 지나가고 이 원한 그 기울기가 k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어지겠죠? 이런 식으로 그어질 거예요. 근데 이 k의 기울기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여기서 최대가 될 거고 여기서 최소가 될 거예요. 한마디로 이 접하는 지점에서 각각 이 원과 접하는 지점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. 기울기에. 그래서 우리가 해줘야 될 것은, 마지막으로 해줘야 될 것은 이 식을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. 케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이케이 마이너스 삼은 영입니다. 이 직선의 방정식과 원의 중심인 일, 마이너스 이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이인 그 k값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마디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되는 건데, 접선의 방정식은 이 직선과 이 접선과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기 때문에 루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쓰도록 할게요. 공식 쓰도록 할게요. 케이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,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되죠. k 플러스 이 플러스 이케이 마이너스 삼 루트 케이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케이 삼 케이 마이너스 일, 이게 반지름인 이가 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삼 케이 마이너스 일, 지금 루트 k제곱 플러스 일 우변으로 넘기도록 할게요. 이제 양변을 제곱해줍니다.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루트 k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. 그러면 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일은 사 케이제곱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사 케이제곱 플러스 사가 될 거예요. 그러면 결국에 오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겠죠. 이거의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large M과 small m이에요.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large M 플러스 small m은 오분의 육이 되겠고 large M 곱하기 small m은 오분의 마이너스 삼이 되겠어요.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거는 large M 플러스 small m의 합이기 때문에 오분의 육이 답이 되겠습니다.